마포구 vs 용산구 하는데 사실 이건 크게 의미가 없는 게 사실상 마포구가 미니 용산구나 마찬가지예요. 그냥 서용산이라 붙여야 돼요. 제가 볼 때는 마포구를 이름 바꿔야 돼요. 서용산이라 붙이고 용산구를 동용산이라 붙이는 게 나아요. 왜냐하면 동부이촌동이라 하잖아요. 왜냐하면 실제로 웃기게 보세요. 여기 보시면 마포구 보세요. 서쪽에 있죠. 용산구 있죠. 동쪽에 있죠. 이렇게 가는 게 나아요. 근데 이제 동부이촌동이 그 원효대교, 아 원효대교란다. 용산역을 중심으로 그 기찻길을 중심으로 이렇게 양옆으로 나눴거든요. 보시면 동부 서부이촌동도 있는데 서부이촌동도 그 한 강변북로 타면서 보실 거예요. 저, 저 아파트 뭐 플랜카드 걸린 아파트 있을 거예요. 뭐 서울시 너 때문에 눈물 난다. <laughs> 여기 서부이촌동 있거든요. <laughs> 여기가 서부이촌동이고 한강대교일 거예요. 한강대교. 한강대교를 중심으로 이제 동과 서가 동용산이랑 서부이촌동, 동부이촌, 이 한강대교를 중심으로 동용산, 서용산이 나뉘는데 사실 여기서부터 마포나 마찬가지예요. 근데 여기 숙명여대가 있고 효창동이 있어가지고 여기서부터 이제 실제로는 실제로는 그러니까 서용산이라 불러야죠. 마포는 서용산이다. 이걸로 밀어야겠다. 그리고 서용 실제로 이 서부이촌동부터 마포랑 상권을 같이 해요. 보시면 여기가 서부이촌동이거든요. 여기서부터 이제 서부이촌동인데 현대한강 아파트 여기 지나가서 보였을 거예요. 서울시 너 때문에 눈물 난다. 재건축 허용하라. <laughs> 레전드. 가다가 갑자기 플랜카드 붙으면 거기서부터 어, 저 아파트 쓰러지는 거 아니야 하고서 플랜카드 붙어 있는 곳인데, 근데 여기서부터 어, 어 갑자기 어 마포구네. 마포가 여기 뭐야? 용산구야? 이게 마포구인 줄 아셨는데 거기가 거기서 용산인데 아시다시피 그냥 마포예요. 마포 여기거든요. 이제 마포대교랑 바로 연결돼 있는데 생각보다 여기가 마포랑 실제로 접해 있어요. 도화동이랑 아, 이 보세요. 도원 삼성 래미안 바로 붙어 있어요. 바로 붙어. 새창로를 중심으로 있긴 한데 용산성당 바로 옆이 마포구 도화동이에요. 그러니까 어, 희한하게 이거 동마포, 동마포라 할게요. 동마포가 곧 용산이고 이거 보시면은 신공동 래미안 바로 뭐냐 효창공원 옆에 있는데 이거를 마포구라 할 수 있겠어요? 여기 그냥 산책로 가면 그 용, 용산 여자대학교, 숙명여자대학교인데 여기가 용산구인데 근데 마포가 워낙 왼쪽으로 넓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비교 의미가 없다. 마포구를 그냥 이름을 바꿔야 될 거야. 서용산 좋아할걸요? 뭐냐 어 서용산 뭐 좋아한다기보다는 마포구라는 이름도 나쁘지 않은데 마포보다는 나룻배보다는 여기 산이 있으니까요. 뭐 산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용산구가 사실상 동용산이다.
이런 시-, 이런 흐름은 더 커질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거기 그 지금 재개발하는 데가 아시겠지만 용산 재개발이 이십 년 동안 한이 많이 하는데 거의 뭐 은마 아파트랑 지금 자웅을 겨루는데 거기가 어디냐면 하필이면 또 마포 쪽이에요. 그러니까 서용산 쪽이라고. 서용산 쪽. 한강대교 여기 있잖아요. 여기 기준으로 서부이촌동, 서부이촌동 위에요. 공교롭게도. 그러니까 사실 용산 재개발 여기 정비창 구역이 서부이촌동 위에, 서부이촌동, 소용산 쪽에 소용산, 용산의 서쪽. 그러니까 사실상 마포 자이 아파트랑 가깝죠. 그러니까 마포 자이 아파트는 어 사실상 용산이랑 마찬가지죠. 마포 자이 일 차. 여긴 좀 오래됐는데 여기 되게 고급스럽긴 해요. 도화동. 여기가 이제 그 공덕 족발집 있는 곳인데 그만큼 이제 유래가 깊고 좋은 곳이죠. 실제로 아파트 되게 비싸요. 고급스럽고 일 차적으로 개발됐고 이제 마래푸가 여기 있어요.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인가? 동쪽에 있어. 동쪽. 아, 서쪽에 있어. 서쪽. 공덕 요쪽에. 그러니까 이쪽은 이제 정비창 쪽에 마포가 있고, 이쪽은 근데 이제 일, 일 차 재건축 된 지역들. 근데 고급스럽게 지어서 여기는 아, 오래됐는데 되게 고급스럽고 아파트들이 마포구가. 서쪽으로 가면 흔히 말하는 이제 홍익대학교 나오고 서강대 나오는데, 사실 여기는 합정역은 뭐 핫, 핫플레이스 나오지만 생각보다 사람들이 아시겠지만 마포구 전체로 봤을 때 동쪽이 훨씬 더 개발됐어요. 그리고 동쪽으로 갈수록 한남동이 나오기 때문에 용산도 동쪽으로 갈수록 조금 세련되긴 했어요. 서쪽은 아시겠지만 마포구도 저개발 지역이 됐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조금 갈 곳이 멀죠. 그러니까 이쪽은 잘 안 가고 놀러 가고 연남동에 그 실제로 동쪽에 몰려있죠. 그러니까 사실상 서용산이 맞죠. 서용산이라는 단어가 맞다 보고, 마포가 이렇게까지 있는데 서대문구 여기 뭐 이화여대 있는 곳이야. 이화여대 신촌이라고 하니까 사람들 서대문구 쪽으로 많이 생각을 하시죠. 그러니까 마포의 본질은 실제로는 용산이 아닌가 라고 생각되고, 실제로 동쪽 용산에 가까운 쪽에 사람들이 원하는 마래푸, 마래푸. 그리고 실제로 사람들이 놀러 갈 때도 그쪽으로 놀러 간다. 왜냐하면 왼쪽은 대학생들이 노는 곳이라서 이, 이 마포구를 이제 바꿔야 되지 않나. 왜냐하면 신천역도 잠실 새내역으로 바꿨잖아요. 잠실 새내역. 용산 세내, 용산 세내로 바꾸면 되겠네요. 용산 세내, 용산 세내? 용산, 용산 나루터. <laughs> 용산 나루터, 용산 나루터로 하면 좋아할걸요? 그리고 마포 마래푸 대신 뭐냐, 뭐 용산 더힐 이런 거 바꾸면 되는 거 아닌가. 근데 물론 마포의 그 이름이 귀엽다고 좋아하시는 분도 있어요. 마포 이렇게 영어로 쓰기 좋다고.